안녕하십니까. 격전지 여론조사를 파헤치는 남자 중부일보 이한빛 기자입니다. 오늘은 일주일도 안 돼 다시 여론조사를 진행한 경기지사 선거를 파헤쳐보겠습니다. 이번 경기지사 선거는 역대급 승부가 될 것으로 예측되는데요. 뜨거운 열기에 힘입어 5월 한 달에만 10개가 넘는 여론조사가 진행됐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어느 한 명의 절대 우세 없이 김동연, 김은혜 후보가 엎치락뒤치락하는 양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중부일보도 지난 9일 3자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했었죠. 당시에도 김동연, 김은혜 후보는 오차범위 내 접전이었습니다. 거기에 무소속 강용석 후보가 두 자릿수 지지율을 얻으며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일주일도 안 돼 실시한 이번 여론조사, 양김 후보의 2강 체제는 여전히 견고하게 유지됐을까요? 그리고 강용석 후보의 약진도 계속됐을까요? 중부일보는 여론조사 기관 데일리 리서치 의뢰해 지난 8일부터 9일까지 경기지사 여론조사를 진행했습니다. 3자 대결 결과 민주당 김동연 후보가 42.5%, 국민의힘 김은혜 후보가 41.8%를 기록하며 오차범위 내 접전을 이어갔습니다. 무소속 강용석 후보는 5.3%였습니다. 지난 9일 조사와 비교해보면 두 자릿수를 넘겼던 강용석 후보의 지지율이 절반 가까이 떨어진 것이 눈에 띕니다. 양자 대결에서도 팽팽한 균형은 이어졌는데요. 김동연 후보 44.3, 김은혜 후보 42.9%를 기록했습니다. 지방선거에서 어느 세력에 힘을 실어줘야 하느냐는 질문에서는 여당인 국민의힘에 힘을 실어줘야 한다 41.2, 새정부 견제를 위해 민주당에 힘을 줘야 한다 34.9%로 국정안정론과 새정부 견제론의 격차가 오차범위 내로 좁혀졌습니다. 정당 지지도 역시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의 격차가 이전 조사보다 줄어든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경기지사 선거의 향방, 아직 한 치 앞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여러 변수가 남아있기 때문인데요. 강용석 후보의 무소속 도전과 보수 후보 간 단일화 등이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되는 가운데 내각 인선, 소상공인 지원금 지급과 추경, 한미 정상회담 등 윤석열 대통령의 취임 초반 행보도 선거판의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수도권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출마하는 안철수 전 인수위원장과 이재명 전 경기지사의 외곽 지원 사격 역시 선거 분위기를 고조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남은 기간 선거 상황도 격파남이 격렬하게 파헤쳐드리겠습니다. 이상 격파남 리턴즈 9회를 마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파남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격파!